나이스. 이게 있네? <laughs> 잠깐만. 아, 죽어! <laughs> 잘못 눌렀는데. <laughs> 자, 안녕하세요. 레트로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네, 재밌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저희 아지트, 네, 항상 똑같죠, 맨날. <laughs> 자, 오늘은 지금 뷰릭스로 이렇게 네, 스위치, 네, 그때 캡콤, 네, 저거 파이팅 콜렉션 투 저거 이렇게 구동을 해보고 있어요. 제로쓰리, 네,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쓰리를 하고 있는데 업데이트를 해줬더라고요. 어, 원래는 어퍼 버전이 아니었는데 어퍼로, 네, 가콤, 네, 가콤. 자, 오늘 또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네, 이렇게 플스 투, 플스 투를 이제 작정을 하고 있죠, 지금. 네, 이건 왜 안 돌아가냐? 네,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천 년에 지금 이천일월 일일 밀레니엄이네. <laughs> 네, 이 게임기 안에 배터리가 다 닳아서 전원이 꺼지면 이제 초기화 되는 뭐 그런 현상이래요. 네, 아무튼 자, 오늘은 플스 투를 할 거고요. 자, 맨날 아랑전설 지겨웠죠, 맨날. <laughs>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하냐? 자, 오늘은 여기가 아니고, 짜잔. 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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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당근을 제가 또 당근 매니아 아니겠습니까? 네. 자, 하나씩 일단 꺼내 볼게요. 와, 당근. 물건이지, 물건. 캡콤은, 캡콤 브이에스 에스엔케이 투. 저기, 저기도 있는 건데, 저기. <laughs> 하지만 레트로가이는, 예, 현물, 현물. 현물쟁이. 예, 철권, 철권태그. 오, 컨셉 서울, 도쿄. 이야, 도쿄, 도쿄 and 서울이구나. 도쿄, 서울. 자, 모두의 골프. 자, 또 뭐가 나올까? 와우, 위닝 텐. 한국. 짜잔, 에스에스엑스 쓰리 트리키. 이야, 스맥다운. 그 다음 거. 자, 이게 뭐야? 뭐야, 언더워터 유니트. 마지막. 짜잔, 라퓨, 라퓨셀, 라퓨셀.
하나는 언톨드 레전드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모두의 골프 포터블 요거, 와, 여기 있었네요. 요 게임 중에 어떤 놈으로 할지, 짜잔, 드디어 한다. 아, 테켄, tekkenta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권태그. 야, 철권태그. 네, 이렇게, 네, 한글판이죠. 한글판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일본판하고 조금 달라요. 네, 일본판은 이제 카즈야만 나오는데 헤이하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옆면, 오, 태그 토너먼트, 오, 상태 괜찮아요. 네, 상태 괜찮고, 뒷면, 야, 이 한글 토너먼트 국내판이 드디어 플스투로 발매되었다. 야, 판, 아케이드판을 초월하는 퀄리티 놓치지 마시길. 철권 <laughs> 태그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진짜 너무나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라서, 자, 리뷰하는 게 조금 두렵기도 하는데 <laughs> 아무튼 짠! 자, 씨디 상태. 자, 씨디 상태는 오, 오, 기스 없어. 기스 없어. 오, 좋아. 자, 매뉴얼. 자, 두껍습니다. 네. 자, 요거 매뉴얼. 자, 한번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술술술 한번 훑어볼게요. 자, 오랜만에 일본어가 아닌 한글. <laughs> 한글로 된 거. 네, 이렇게 쭉쭉쭉. 리뷰, 플스투 리뷰를 꽤 오랜만에, 네, 합니다. 네, 여러 가지 모드 설명이 있고요. 이거는 뭐 그림이 이렇게 없어. <laughs> 자, 유아이. 옛날에는 이렇게 자세하게, 어, 들어가고 빠지기, 와, 이렇게 자세하게, 어, 이렇게 있었는데 요새는 이런 거 책자를 볼 수가 없죠. 엄청 많이 있고, 자, 드디어, 자, command list. 자, 카지마, 진카지마, 진카지마. 자, 폴 피닉스. 기술이 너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다가 아니죠. 다 주요 기술만 나온 거. 자, 요것도 포레스트 로우, 로우도 있고, 레이우롱, 레이우롱. 자, 킹, 아, 니나 윌리엄, 와, 요시미츠, 요시미츠 디자인이 요때가 제일 괜찮았는데 나는. 여기 이제 쓰리 디자인 그대로 썼을 거예요 아마. 네, 쓰리, 링샤오유, 링샤오유, 화랑, 화랑이 아마, 에, 쓰리, 쓰리부터 나왔죠. 쓰리부터 화랑이 나왔고, 네, 에디, 에디, 자, 카보에라, 자, 줄리아 창, 자, 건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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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 카자마, 준 카자마, 엄마죠. 엄마. 엄마 왜 이렇게 이뻐? <laughs> 나이가 스물둘이야? 어? 뭐지? 이게, 이게 저기 뭐야, 올스타라서 그런가? 자, <laughs> 백두산, 네, 백두산, 백두산, 미셸 창, 미셸 창, 미셸 창, 애나, 애나, 애나 윌리엄즈, 니나랑 저기죠. 네, 자매죠, 자매. 자, 아머킹, 아머, 아머킹, 와우. 자, 간류, 간류, 스모. 자, 브라이언 퓨리. 다음에 헤이하치 미시마. 자, 뭐야, 이거 메모야. <laughs> 갑자기 좀, 갑자기 무성의해지는. 자, 이렇게 매뉴얼 다 봤고요. 자, 그럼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디, 깨끗한 씨디, 네, 플스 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야, 남코. 이야, 오랜만이다. 와우. 야, 역시 오프닝이 너무 멋있었어, 이때. 지금은 이제 오프닝이 엄청 약간 좀 허접해 보이긴 하는데 <laughs> 그 당시에는 진짜 난리 났었죠. 네. 와, 이거 한 진짜 게임 사가지고 한 처음에 열 번 넘게 봤던 것 같아. <laughs> 너무 멋있어. 저 물결 봐. 와, 저 검은 물결. 아, 이 모던함 대박이다. <laughs> 이야, 철권태그 드디어 합니다. 철권태그. 자, 아케이드 일단 옵션 가볼게요. 자, 게임 옵션. 자, 게임 옵션. 자, 레벨 hard, very hard, ultra hard, easy 이렇게 있네요. 노멀. 자, 저는 자, ultra hard, ultra hard 갑니다. 자, 기본 파이팅 카운트 두 개, 육십 초.
Character change, continue, yes, 뭐 이렇게 쭉쭉 나오고, 자, 저는 이제 RetroGuy 룰, 룰대로 세 판만 할 거죠. 자, 세 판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일단 오락실 테켄 아케이드 갑니다. 자, 자, 와, 추억 돋는다 진짜. 와, 저는 일단 카자마, 진 카자마, <laughs> 진 카자마랑, 아, 뭘로 했었지 내가? 폴! 주케, 주케 주케였어, 주케. 이렇게 주케였고, 자, <laughs> 울트라 지금, 자, 레벨 최 저기입니다. 최강입니다. 야, 그래픽 좋은 거 봐라. 자, 갑니다. 오, 오, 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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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아사! 아사! 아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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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야! 나이스. 오와! 아하. 오! 오, 오, 오. 오, 쉽지 않아요. 오, 오, 안 돼! <laughs> 아우! 왜 이렇게 분권이 안 나가? 아! 오! 큰일 났다. 이거 첫 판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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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 진짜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오! 아! 야, 졌어. 졌어. <laughs> 야, 실력이 그냥, 그냥 개나 줘버렸구만, 이거, 실력이. 아, 지금 여기 철권 잘하시는 분들 엄청 많을 텐데. 와우. 아, 분권 좀 나가라, 좀. 분권! 아사! 아유. 어. 제발. 분권! 아, 이상해. 오. 아. 자, 십 단 콤보. <laughs> 자, 십 단 콤보 안 먹힙니다. 자, 울트라입니다. 울트라, 울트라 하드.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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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안 먹혀. 오! 오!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어! 아! 어! 아! 어! 아우! <laughs> 아니! 오, 씨! 우와!
아니, 이게 왜 이러지? <laughs> 이게 왜 이러지? <laughs> 아, 진짜. 자, 자, 이백 원째. 아, 일단, 자, 붕권. <laughs> 자, 붕권 가고, 자, 요번에 반대로 해볼게요. <laughs> 할 줄 아는 캐릭이 많이 없네. <laughs> 자, 자, 이백 원째. 다시 도전. 아니, 뭔가 이, 이게 이상한데? 패드, 이 패드가 아니고 스틱이에요, 스틱. 나이스. 자, 이제 입방정, 입방정 그만. 입방정. 오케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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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안 달어, 근데? 자, 오락실 용보다는 더 그래픽이 완전 장난 아니죠, 지금. 오락실보다 엄청 좋아요, 지금. <laughs> 그래, 썼었어요. 나이스. 아, 요거, 요거, 요거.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드디어 이겼다. 아, 힘들어. 자, 무조건 끝판 가야 됩니다. 자, 자, 백 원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오오오. 야야야야야. 자. 아, <laughs> 우와! 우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유. 야, 씨. 이런 거 좀 안 쓰게 하라. 안, 안 쓰게. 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자, 횡이동. 어, <laughs> 긴장돼. 야, 진짜 태그는 재밌네요. 못해도 재밌네. <laughs> 야, 그래픽이 진짜 너무 좋았었어, 그때. 이거는 신의 그래픽이었어, <laughs> 신의 그래픽. 자, 다시. 이게 뭐야, 로우야, 로우? 와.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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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살해, 살살. 살살해. 자, 자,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어, 나이스. 오케이. 요거, 아, 요거 맞춰야 되는데. 아, 어, 제 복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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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와, 이거 어려워, 어떡해. 아, 야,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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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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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laughs> 어려워! 아! <laughs> 야, 씨. 진짜 땀을 지게 하는. 와우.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자, 분과. 한 번만 맞자, 씨. 한 번만 맞자. 그렇지? 오오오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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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하, 좋아. 좋아. 안 돼. 야. 야. <laughs> 야, 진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요거 맞춰야 돼. 그렇지. 아우. 나이스. 아. 아. 자, <laughs> 마지막. 자, 마지막. 어, 마지막. <laughs> 자, 마지막입니다. 아, 문득 잠깐. 아, 근데 진, 얘를 버리면 안 되는데, 진을. 약간 카즈야가 저는 좀, 카즈야를 좀 잘 하거든요, 원래. 카즈야 한번 가, 가요. <laughs> 아, 다른, 다른, 저기 뭐야, 다른 옷. 좋아, 좋아. 오토바이. 자, 바이커. 아, 카즈야. 카즈야는 어떨지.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아니야! 으아! 아! <laughs> 아니야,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아유, 이거 진짜 안 맞네? 와, 돌겠네, 이거. 오! 오! 이상한 거 나갔어, 또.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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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분과! 오케이! 초필! 초필이래. 어우! 아우! 아우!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지금. 오우! 자, 자, 풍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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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겼어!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일단, 일 패, 일 승. 나이스. 나이스. 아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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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삼, 삼풍신. 삼풍신. 어우. 아, 이게 있었구나. 맞아. 나이스. 이게 있네? <laughs> 잠깐만. 아, 죽어! <laughs> 잘못 눌렀는데. <laughs> 야, 잘못 눌렀는데 이거 필살기가 나가버렸네? 야, 야, 어우, 어우, 어, 미치겠다. 자, 맥, 맥 나왔어, 맥. 맥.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분권이 안 되는겨? 아, 분권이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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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신, 풍신! 오, 이거, 이거 안 해, 아니야, 안 해. 야, 이게 잔인한, 잔인한 놈. 오, 오, 나이스. 그냥 갈기는 거야, 그냥. 그냥, 오오오오오. 그냥 갈기는겨. 어. 오케이. 아우, 안 맞았어. 나이스. 와, 오케이. 왜 안 될까, 이게? 그치. 왜 안 될까, 이거? 오케이. 아우. 자, 마무리. 마무리 가자, 폴. 마무리 가자, 폴. 오케이. 와, 번개 막, 번개 막, 와우. 와, 이거, 아, 하단인 줄 알았어. 와, 나이스. 끝! 끝! 아, 이거 왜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야, 삼십팔 퍼센트. 자, 와우. 은근 카자, 카즈야로 잘 되는데요? 어? 오케이. 바꿔. 분권. 나이스. 자, 바이커. 바이커 가라. 바이커 가라. 바이커 가라. 띄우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긴장해, 긴장해. 어, 야, 긴장해. 어! 아야. 이야. 이야, 쉽지 않네. 오케이. 오! 아! 아, 괜히 까불었어. <laughs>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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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감 왔어, 감 왔어. 오케이, 오케이. 감 왔어. 오케이. 감 왔어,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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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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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킥. 요거 밥줄이었어, 요거. 맞아, 요거. 요거. 그치? 밥줄. 밥줄. 아사. 오케이. 밥줄. <laughs> 어, 밥줄. <laughs> 밥줄. 오케이. 와! 아, 제발. 폴, 폴. 나와주세요, 폴. 폴 나와주세요. 오케이. 야, 씨. 오케이. 나이스. 우와! 안 된다. <laughs> 쓰리에서는 잘 됐던 것 같은, 와. 아.
아, 재밌습니다. 재밌네. 아우, 재밌네. <laughs> 야, 저 배경 그래픽이, 와, 미쳤어. 어떻게 저, 저거를 다. 아우, 니나. 어, 누나, 왜, 어우, 누나. 어우, 왜 이렇게 세? 어, 누나. 아니야. 누나. 어우, 씨. 아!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야, 등골에 땀이 쫙 나네. <laughs> 이거 한 명 가지고 좀 깝치면 안 되겠다. 오케이. Nice. Low kick. Low kick. Low kick. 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우, 할아버지. 오, 할아버지. 잠깐만. 오, low kick. Low kick. 라! 와사! 오케이. 오! 오와! 아유, 씨, 아까워. 오케이. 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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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짤짤이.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일 대일. 아, 아, 니나, 누나. 어, 비슷하죠? 자, 들어가. <laughs> 오케이. 문건. 아, 아, 씨. <laughs> 문건. 이야! 잡아! 꺾어! 안 봐! 안 봐, 안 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자, 진정. 자, 진정. 진정, 진정. 아니야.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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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끝판이 뭐였죠? 태그는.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끝판. 한 판만, 진짜 마지막. 진짜. 끝판 이어서 안 한다. 걸고 갑니다. <laughs> 어, 카즈야 괜찮았는데? 자, 카즈야 양복 버전. 야, 양복 버전하고 아들! 아들하고 아빠랑 하자. 가자. 야, 자, 오토바이, 바이커. 아, 진짜 이 기술을 다 모르겠지? 옛날엔 그, 그래도 좀 했었는데 기억이 얘네밖에 안 나가지고 많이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네요. 자, low kick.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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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안 돼, 안 돼. 아야. 아니야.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오! 야! 하하. 하하. 어. <laughs> 어, 진짜 어려워. 아! 아! 에휴. 자, 참고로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마지막이니까. 네. <laughs> 헷갈리네, 진하고. 아이야. 나이스. 들어가. 안 되겠다. 아우. 아, 이거 좀 아니지. 아, 폴이 안 나와서 그런가 좀. 아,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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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나이스. 아! 와, 왜, 왜 맞죠? 왜 맞죠? 왜 맞죠? 왜 맞죠? 아, 이거 왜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살았어. 어, 많이 안 달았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아. 아, 자, 아쉽습니다. 자. <laughs> 자, 약속은 약속이니까요. 자, 약속은 약속입니다. 네. 자, 오늘 또 엄청난 명작, 네, 엄청난 명작, 네, 철권태그, 철권태그를 네, 플스투로 네, 진행해 봤어요. 네, 저번에 이제 플, 플스투로 철권 포를 했었는데, 네, 중간에 빠진 게임, 네, 철권태그 드디어 구하게 돼서, 자, 철권태그를 했습니다. 네, 네, 처참하네요. 네. 자, 오늘도 네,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게임을 또 못 깼으니까, 네, 현황, 켠김에 왕까지, 네, 라이브 시간에 또, 네, 요거 끝판까지 가서 깨는 거 하겠습니다. 라이브 때 또 만나 뵙는 걸로 하고요. 자, 그럼, 자, 건강 조심하시고, 안녕! 아, 저 곰탱이들 진짜. 아, 아, 그래픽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이야.